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5, 4, 3, 2, 1. 적의 깃발을 쟁취하십시오.
항상 경계를 늦추지 마세요.
반갑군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저기에요. 당신을 지켜볼게요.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합니다. 적 깃발을 공격합니다.
적팀이 아군 깃발을 집었습니다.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어서 우리 깃발을 되찾아야 합니다. 깃발을 지키세요. 깃발을 보호해야 합니다. 이건 계획에 없었는데.
없었는데. 클리어.
적팀이 아군 깃발을 쟁취했습니다.
깃발을 잡으세요.
의무가 예후가 좋지 않.
점수. 아군이 깃발을 갖고 있습니다.
적 깃발을 소지하고 있습니다.
잠깐 쉬면 딱 좋겠네요.
제 할 일을 할 뿐입니다.
아군이 깃발을 쟁취했습니다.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아,
깃발을 지키세요.
적팀이 아군 깃발을 집었습니다.
말끔히 나았어요.
깃발을 회수하십시오.
적이 우리 깃발을 떨어뜨렸습니다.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우리 깃발을 회수하여 기지로
아, 하세요?
동시 처치.
돌려보내는 중입니다.
제가 왔어요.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아군이 깃발을 갖고 있습니다.
잘 알겠습니다.
적 깃발을 소지하고 있습니다.
클리어.
아군이
고마워요.
빨리 회복됐네요.
깃발을 떨어뜨렸습니다. 아군이 깃발을 갖고 있습니다.
정말 고마워요.
적 깃발을 손에 넣었어요.
아군이 깃발을 쟁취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점수 2대 1.
아,
거점을 방어해요.
아, 하세요?
운명하셨습니다.
클리어.
2명 동시, 3명 동시 처치.
전 천사가 아니에요. 절 믿으세요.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좋지.
않네요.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2명 동시 처치.
방어해요.
3명 동, 4명 적팀이 아군 깃발을 집었습니다.
깃발을 보호해야 합니다. 깃발을 지키세요. 우리 깃발을 되찾아야 지키세요.
깃발을 되찾아야 합니다. 반가워요.
깃발을 회수하십시오.
적이 우리 깃발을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아, 하세요?
적 깃발을 공격합니다.
아군 깃발 원위치.
발키리 슈트 가동. 당신 많이 부끄럽겠군요. 아, 하세요? 아, 하세요? 클리어.
클리어. 복수는 하지 않. 말끔히 나았어. 적을 몰아내요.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명중이에요. 아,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아 하세요.
적팀이 아군 깃발을 집었습니다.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우리 깃발을 빼앗겼.
안녕하십니까?
깃발을 회수하십시오.
예후가 말끔히 나았어요. 비밀로 하시죠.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멋진 솜씨예요.
깃발을
하시죠.
적팀이 아군 깃발을 회수하십시오.
보호해야 합니다.
상태가 안 좋아 보이네요.
의무관.
클리어. 참, 이건 나지?
아군 깃발 원위치.
보내는 중입니다.
돌려보내는 중입니다.
10 정도로 아프다.
아군이 깃발을 떨어뜨렸습니다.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2명 동시, 3명 4명 동시 처치.
나에게 이런 면이 있었다니. 방금 건 친구들한텐 깨끗이 나았어요. 반가워요.
반가워요.
적팀 깃발 원위치.
반갑군요.
클리어. 아 하세요. 클리어. 아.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클리어. 상태가 안 좋아 보이네요.
시간 땅, 시간 땅, 시간 땅, 시간 땅 맞췄군요.
아 하세요. 클리어.
시간 딱 시간 땅, 시간 땅, 시간 딱 맞췄군요.
클리어. 방금 건 친구들한텐
거점을 방.
아 하세요.
명중이에요.
2명 동시 처치.
고맙군요. 깃발을 잡으세요.
아군이 깃발을 갖고 있습니다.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적 깃발을 차지합니다.
아픈가요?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제 할 일을 할 뿐입니다.
아군이 깃발을 쟁취했습니다. 점수 3대 1.
빨리 회복됐나요? 클리어.
안녕하십니까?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클리어.
고마워요. 안녕하십니까?
방금 건 친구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반가워요.
반가워요.
반갑군요.
반갑군요.
제가 여기 있어요.
안녕하세요.
의사 필요하신 분 거점을 아, 반갑군요.
방어해요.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심장이 멎.
적팀이 아군 깃발을 집었습니다.
하시죠.
깃발을 회수하십시오.
우리 깃발이 떨어졌습니다.
아, 현대의학은 참 놀라워요.
누가 회수하세요? 우리 깃발을 회수하여 기지로 돌려보내는 중입니다.
아군 깃발 원위치. 아군이 깃발을 갖고 있습니다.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적 깃발을 소지하고 있.
아군이 깃발을 떨어뜨렸습니다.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적팀 깃발 원위치.
안녕하십니까?
아, 하세요. 반가워요. 반갑군요.
반갑군요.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반가워요.
심장이 멎었네요. 반갑군요. 방금 건
아군이 깃발을 떨어뜨렸습니다.
명중이에요. 안녕하십니까? 말끔히 나았어요.
감사합니다. 고맙군요.
남은 시간 60초.
이런. 아, 현대의학은 참 놀라워요. 클리어.
적팀 깃발 원위치.
안녕하세요.
예후가 좋지 않네요. 아, 하세요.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요.
남은 시간 30초.
클리어. 명중이에요.
2명 동시, 4명
아, 하세요.
반갑군요.
동시
당신 많이 부끄럽겠군요.
반가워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남은 시간 10초. 3명 동시 처치.
반가워요. 안녕하십니까?
저기에요.
3명
반가워요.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동시 추가 시간.
심장이 멎었.
하시죠.
아군이 깃발을 갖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깃발을 차지합니다.
2명 동시 처치.
적 깃발을 손에 넣었어요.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아군이 깃발을 쟁취했습니다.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점수 4대 1.
적 깃발을 공격합시다. 반갑군요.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
당신 안녕하세요.
달리 처방할
동시
반가워요.
수도 없네요.
3명 동시
반갑군요.
이런, 깜짝 놀랐겠네요.
처치. 2명 동시 3명 동시 4명 동시 처치.
안녕하십니까? 반가워요.
자, 의사.
아군이 깃발을 떨어뜨렸습니다.
저도 기적을.
아군이 깃발을 갖고 있습니다.
네, 그러지 아, 하세요.
적 깃발을 소지하고 있습니다.
2명 동시 처치.
제 할 일을 할 뿐입니다.
아, 하세요. 클리어.
아군이 깃발을 쟁취했습니다.
반갑군요.
2명 동시 처치. 5대 1. 아군이 깃발을 갖고 있습니다.
아, 하세요.
적 깃발을 차지합니다.
운명하셨습니다. 클리어.
적 깃발을 손에 넣었어요.
시간 아,
아군이 깃발을 쟁취했습니다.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요.
안녕하세요.
점수 6대
안녕하십니까?
반갑군요.
1.
반가워요.
반가워요.
시간. 복수는 하지.
적당히도 되세요. 깃발을 잡으세요.
깃발을 잡으세요. 안녕하십니까?
아군이 깃발을 갖고 있습니다.
적 깃발을 소지하고 있습니다.
아, 안 됐군요.
2명 동시 처치. 승리. 2명 동시 처치. 최고의 플레이. 3명 동시 처치. 3명 동시 처, 4명 동시.